안녕하세요, 이드입니다. 저번 주 토요일에 저도 지스타 행사에 참여해서 아이온투를 시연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모든 클래스들을 다 플레이를 해봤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에프지티를 참석했기 때문에 게임 시스템 정보를 알려고 간 건 아니었고, 이번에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시작할 때 어차피 클래스도 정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떤 클래스를 할지 최종적으로 결정하기 위해서 이번 지스타를 방문을 했던 거고요. 그래서 원래는 제가 호법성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번 지스타를 참석하고 나서 생각을 좀 바꿨어요. 이게 호법성이 좋지 않아 가지고 변경한 건 아니고 더 잘 맞는 클래스를 찾아가지고 변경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렇게 클래스들의 스킬들을 전부 다 한 번씩 살펴보면서 어떤 클래스가 맞을지 좀 연구를 했고요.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각 클래스별 스킬과 특징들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저는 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을 생각이고, 제가 직접 플레이했을 때 느낀 점을 간단하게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메인 탱커인 수호성 같은 경우는 단순히 탱킹 능력만 뛰어난 게 아니라 공격 스킬도 아주 밸런스 있게 잘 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특히 체인을 사용해서 몬스터를 땡겨온 다음에 스턴 같은 씨씨기를 이용해서 콤보를 넣기가 참 좋은 캐릭터라고 느꼈고요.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플레이 자체가 좀 쉬운 편이었어요. 다만 수호성 같은 경우는 개인 컨트롤은 좀 떨어지더라도 파티를 리딩할 수 있는 사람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게임 이해도가 좀 높은 사람이 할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근접 딜러로는 이제 살성하고 검성이 있는데, 일단 검성 같은 경우는 제가 에프지티 때 플레이를 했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캐릭터인데, 이 검성에 대한 평가가 조금 사람마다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 검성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검성은 기본적으로 딜러기 때문에 일단은 돌진을 해서 넉백을 걸고 스티그마에 있는 강력한 스킬 한 방에 꽂는 그런 콤보가 괜찮았고요. 특히 제가 피브이피를 할 때는 상대적으로 탱킹 능력이 떨어지는 치유성이나 군성 같은 캐릭터들은 스킬 한 바퀴에 거의 원컴을 낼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딜량을 보여주기도 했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흡혈 스킬이 있기 때문에 피브이에서도 어느 정도 컨트롤만 되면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몬스터를 잡을 수 있는 클래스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 살성을 또 플레이했는데 살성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미 생방에서 공개한 것처럼 상당히 스피디하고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보여줄 수 있잖아요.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도 빠른 공속과 은신으로 다가간 다음에 뒤로 돌아가면서 바로 강력한 데미지를 꽂으면서 적을 순식간에 학살할 수 있는 클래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근데 상대적으로 탱킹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살성은 정말 컨트롤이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소규모 피브이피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살성을 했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원딜로는 군성과 마도성 그리고 약 하이브리드 형태인 정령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, 먼저 군성부터 좀 설명을 드리자면 군성이 원딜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쉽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특히 군성이 차징 스킬들이 있는데 이 차징을 할 때 움직이지를 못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는 게 좀 중요했고요. 하지만 본인보다 좀 약한 몬스터나 치유성이나 마도성 같이 몸팡이 약한 클래스를 상대할 때 진짜 궁성이 완벽한 천적이 될 것 같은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부비 트랩을 활용하면 근접을 상대로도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다만 궁성은 아무래도 원딜이고 그리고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한 방 한 방 꽂히는 데미지는 약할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전투를 길게 끌고 가면서 조금씩 피를 빼야 되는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궁성은 조금 오랫동안 집중을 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유저들이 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으로 이제 마도성인데 제가 이제 호법성이 아니라 마도성으로 진행을 하려고 결정을 했고요. 보통 다른 엠엠오알피지에서 이 법사 계열의 클래스가 캐스팅할 때 움직이지 못하거나 상대적으로 스킬 쿨 타임이 좀 길어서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이온 투에서 마도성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. meteor 같이 운석이 떨어지는 지옥의 하연만 좀 차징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불과 얼음을 활용해서 불로는 강력한 데미지를 주고 냉속성으로는 슬로우와 적을 얼려버린다든지 아니면 공중으로 묶어버리는 매즈 스킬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컨트롤이 좋으면 마도성만큼 좋은 캐릭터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원래 또 엠엠오알피지에서 법사 계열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짧은 시간에 폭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로는 근접으로는 이제 살성이 될 거고 원딜로는 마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마도성을 좀 플레이를 해볼 건데 마도성도 마찬가지로 몸빵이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합니다. 그리고 스킬들이 불과 어떻게 보면 반대 속성의 얼음이 있는 캐릭터잖아요. 그래서 스킬을 어떤 순서로 쓰는지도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정령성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컨트롤이 좀 부족한 사람이 하면 괜찮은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정령성도 상당히 데미지가 셌는데 특히 정령을 소환해가지고 공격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정령을 소환한 다음에 협력해가지고 데미지를 주는 스킬도 있었는데 그때는 상당히 강력한 데미지가 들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정령성은 컨트롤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했을 때 좀 나쁘지 않는 딜을 뽑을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으로 힐러 계열인데 일단은 치유성 같은 경우는 대표 메인 힐러 클래스잖아요. 이번 아이온투에서는 단순히 힐러로서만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공격 스킬도 상당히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힐러가 아니라 마법사 같은 느낌도 받았어요. 그리고 어차피 치유성은 원정 컨텐츠를 할 때는 반드시 포함시켜야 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본인이 남을 좀 보조하고 그리고 아이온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치유성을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치유성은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할 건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컨트롤이 부족해도 이제 자위를 하면서 버틸 수도 있고 보호막 같은 보조 탱킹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스킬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컨트롤이 좀 쉬운 캐릭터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그러면서도 대우는 확실히 받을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
호법성도 상당히 괜찮았어요. 일단은 봉을 이용해서 하는 근접 전투도 상당히 괜찮았고요. 또 그러면서도 서브 힐러 역할로서 파티 전체에 힐을 주거나 아니면 이제 공속 같은 버프를 또 걸 수 있는 캐릭터잖아요. 그리고 출시 당시에는 아마 사 인 파티만 가능할 거기 때문에 컨트롤이 되는 파티를 찾으시면 치유성보다 호법을 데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아무래도 치유보다는 호법이 확실히 딜이 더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. 다만 호법이 원거리가 아니라 근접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어떻게 보면 다재다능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반면에 본인 컨트롤이 좀 안되고 장비가 어설프면 어중간한 클래스가 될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호법은 정말 게임을 좀 잘 이해하고 컨트롤도 좋으신 분들이 하는 걸 추천을 드릴 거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인기 많은 일 티어 클래스는 첫 번째로 수호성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치유성, 세 번째로는 마도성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티어로는 검성, 살성, 궁성, 정령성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삼 티어가 이제 호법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지금 나와 있는 스킬만 봤을 때는 정말 밸런스 있게 클래스가 잘 나왔다라고 느낌이 받았어요. 그래서 아마 스킬 레벨이나 장비에 따라서 충분히 호법성이 일 티어급으로 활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 한번 커스터마이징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앞서 예고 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마도성을 할 거고요. 자, 한번 올리비아 핫세를 커스터마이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티엘에서도 올리비아 핫세로 진행을 했었거든요. 일단 얼굴부터 좀 비슷한 거 찾아볼게요. 음, 이걸로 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. 얼굴은 약간 가름하게 만들어야 되겠죠. 혹은 들어가게 해야 되고요. 눈은 위치만 좀 바꿔주면 될 것 같네요. 눈이 좀 큰 편이니까 살짝 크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눈이 하기 힘드네요. 음, 콧부리는 살짝 올라가 있네요. 비교를 하면 턱이 너무 들어가 있네요. 일단 헤어를 좀 바꾸고 바로 최대한 비슷한 헤어를 일단 바꾸고요. 턱이 너무 들어갔으니까 가늘지만 볼살을 좀 주는 방향으로 가, 갈 거고요. 볼살이 너무 없으니까 너무 진짜 볼품 없네요. 볼살을 좀 주겠습니다. 그리고 광대가 너무 많이 돌출됐어요. 광대를 살짝 놓고, 오히려 아까보다 더 낫죠? 많이 비슷해졌죠 이제. 키는 딱 적당한 것 같고요. 두께도 적당한 것 같아요. 가슴은 좀 키워야죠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올리비아 핫세를 만들어 봤어요. 저같이 똥손도 한 커스터마이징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고요. 이것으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끝났어요. 이제 수요일 자정에 오픈을 하는데 한번 밤새가면서 오픈런을 좀 진행해 볼까 생각 중이고요. 아이온투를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